소위가 왜 저러죠? 인생 종친 것처럼.
또 실연했나 보지 뭐.
예리하다.
하긴 요샌 업무가 바빴으니까요. 군인이 일과 연애를 병행한다는 건 어려운 일이죠.
무슨 소리? 남자라면 일과 연애 둘 다 완벽하게 해내야지.
이게 다 누구 탓인데?
하지만 저대로 계속 놔둘 순 없지. 이봐, 하보크한테 소개해줄 여자 좀 알아봐.
예? 전 아는 여자 없어요.
에이, 없는 판에 무슨
여자애들 자기가 전문이면서.
뭐지?
아무것도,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보크는 어떤 스타일의 여자를 좋아하는지 아나?
아, 얼마 전 소위님과 한잔하러 갔을 때 어디 밝고 자상한 성격의 미녀 없나 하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좋아, 펄만주니. 지금 즉시 밝고 자상한 미녀를 확보. 하보크 소위한테 소개해라.
예, 아, 제, 제가요?
서둘러, 이건 임무다.
부자가 해결해주지.
암스트롱 소령의 여동생?
예. 참하고 예쁘지만 내성적이라 남자친구가 없답니다.
흠.
그, 굉장하다. 나 그냥 갈래.
야 임마, 이 환상적인 기회를 왜 버리냐? 만약 결혼까지 하는 날엔 네 인생은 활짝 피는 거라고. 출세가드로 직행이죠.
아, 그치만 어떤 사람인지 만난 적도 없는데.
암스트롱 소령님의 얘기론 자신을 꼭 닮은 미녀라던데요.
소령님을 꼭 닮았다고?
아, 아, 나 역시 그냥 갈래!
오, 어서 오게 하보크 소위. 기다리고 있었네.
그럼 잘해봐.
우리 암스트롱 가문으로 말할 것 같으면 백팔십 년이란 긴 세월 동안 이 나라의 정치와 경제계를 위한 사업에 종사해왔으며 전쟁터에서 큰 공을 세운 위대한 장군도 여러 배출해냈지. 한마디로 이 나라를 떠받치는데 일익을 담당한 명문 집안이라 이 말일세. 물론 나도 얼마 전까지 육군 장군으로 일해왔네만 역시 나이가 드니 많이 우리 아버지의 말씀은 언제 들어도 먹지. 지금 군수물자를 보급하는
예.
어머나, 너희 아버진 또 손님한테 집안 자랑하시니?
사업에 매진하고 있지. 어, 어머니.
어머니? 아, 다행이다. 어머님은 그나마 평범한...
완전 거인이잖아! 역시 장난이 아니야!
아, 아, 아. 아니, 가만. 부친이 가로로 퍼졌고 모친은 세로로 길고 양쪽을 더해서 나온 아들이 저 모양이란 건 충분히 이해가 돼. 그렇다면 거기서 나올 딸의 생김새는...
자기야, 얼른 나 잡아봐라!
아니야, 이 세상엔 자기 부모랑 안 닮은 자식도 많잖아. 어쩌면 부모 중에 한쪽만 닮았을 수도 있고.
그럼 소위, 내 동생을 소개하지.
자, 캐슬린, 부끄러워하지 말고 얼른 들어오렴.
어느 쪽이지? 아버지 닮았나? 아니면 어머니? 둘 다 싫지만 기왕 닮을 거면 어머니 쪽이 훨씬 나아.
저기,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어요. 캐슬린 엘 암스트롱입니다.
돌연변이 만세!
자, 어때? 예쁘지? 본좌랑 똑같지 않나?
뭐가 똑같아요?
아래쪽 속눈썹이.
티도 안 나네.
자, 캐슬린, 소위랑 얘기를 나누렴.
아, 예.
저기, 캐슬린 씨, 취미는 뭐죠?
제 취미는 피아노를 가끔.
귀엽다. 이 아가씨는 절대로 소령님의 동생이 아니야.
피아노를 가끔 들고 노는 거예요.
어? 왜 그러나, 소위?
방금 전에 말 취소. 백 퍼센트 소령의 동생이야. 아니야, 그치만 저 괴력만 빼면 얼굴, 스타일, 재산, 권력 전부 다 끝내주잖아. 그래, 난 봉 잡은 거라고! 캐슬린 씨.
예?
만약 괜찮으시다면 결혼을 전제로 교제해 주시지 않겠습니까?
네? 아, 하, 하보크 씨.
예.
전, 저는 사실 오라버니처럼 우람한 분이 좋아요. 하보크 씨는 제 취향이 아니거든요. 이 얘기는 없었던 걸로 하죠.
그거 참 유감이군. 어? 왜 그러나, 소위?
실패하는데 일만 센즈.
차이는데 일만 센즈.
그럼 전 꼬실 뻔하다 깨지는데 삼만 센즈.
전부 다 실패하는 데 걸겠다고요?
당연하죠.
난 여기 뭐하러 온 거지?